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 2021년 6월 17일 지금 오전 11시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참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2010년 3월 26일 날 밤 북한의 어뢰정이 우리 해역에 들어와가지고 천안함을 두 발의 어뢰정을 발사해서 폭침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름하여 천안함 폭침 사건이죠. 또 피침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군 정보당국이 사전에 북한이 수중으로 침투할 소위 그 징후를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군 국방부 지휘부에다가 보고를 했는데 당시 이 군 지휘부에서 일체 이 문제에 대해서 예하부대에다가 하달을 안 해가지고 결국은 이러한 사전 징후를 갖다가 알아놓고도 천안함 폭침을 당했다는 그러한 주장을 갖다 뒷받침하는 문건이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6월 16일 이 서울경제신문 등이 보도를 했는데 정말 충격적입니다. 북한이 수중으로 침투할 것을 천안함 폭침 며칠 전에 사전에 군 정보당국이 이걸 갖다가 인지를 해서 바로 군 지휘부에 보고를 했는데 전혀 후속 조치가 안 돼서 이런 사건이 터졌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 전후 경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이 터지자 당시 이명박 정부에서는 국가안보총괄점검위원회라는 한시적인 기구를 둬서 이 천안함 사건을 계기로 국가안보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인 점검하는 이러한 한시적인 기구를 뒀습니다. 이 기구에서 2010년 8월 12일 날 여러분 그 보고서를 좀 봐주세요. 보고서를 좀 크게 좀 올려주세요. 전체 얼굴 화면을 보죠. 이 보고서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국가안보 총괄 점검회 의장하고 일행들이 이제 천안함하고 그 2함대 사령부를 방문했습니다. 이때가 2010년 8월 12일입니다.
자, 그래서 방문회 출신으로서 이 국가안보 총괄 점검회의의 위원이었던 김종태 전 국군 기무사령관이 직접 언급을 한 사항입니다. 천안함 사건 발생 며칠 전에 사전 징후를 인지하여 국방부와 합참에 보고하였으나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하니까 이제 거기 민간위원이죠. 군 출신의 민간위원 장군이 제독이 사전 징후가 무엇인가 하고 묻자 수중 침투 관련 정보였다. 그러면서 당시 김종태 기무사령관은 국방부 합참 등 상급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군 기강이 해이해졌다. 이러한 군 기강 해이상이 빨리 해소가 되어야 된다. 침투 징후를 예하 부대에도 전파하지 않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합참의장에게 조치를 취하도록 여러 차례 당시 기무사에서 건의를 했으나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결국 천안함 사건이 터졌다는 거죠. 이건 말이죠. 당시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 등 군 상급 지휘관들의 직무유기이자 매국행위에 해당됩니다. 지금 놓고 보니까 북한의 수중 침투 이 공격 징후를 발견하고도 이를 전파한 군 정보당국의 의견을 갖다 묵살한 것이죠. 이 명백한 직무유기자 직권남용이고 결국은 대한민국의 그 천안함 사건을 터지게 한 1차 장본인은 북한이지만은 이를 사전에 예방하지 못한 이 군지휘부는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서 역적으로 기록이 돼야 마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방부 장관이 당시 누구였는지 합참의장이 누구였는지 금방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이 두 분들은 어떠한 이유에서 이러한 공격 징후를 알고도 방치하고 묵살했는지에 대해서 철저한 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국회에서는 이 천안함 소위 폭침 사건에 대한 사전 징후조 정보를 갖다 입수하고도 방치한 이 문제에 대해서 즉각 국정조사를 실시해서 국정조사를 갖다 직접 하고 관련 국방위 관계자로 하고 이 문제에 대한 총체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자, 당시 국방부와 합참 등 이 지휘체계를 전반적으로 보고 군 정보당국이 어렵게 첨단 과학정보를 동원해서 이러한 수중 침투 정보를 입수하고도 전파하지 않은 명백한 책임을 당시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 등 군 지휘자한테 물어야 할 것입니다. 오죽하면 군 기무사령관 출신이 나와서 이 사건에 대해서 여러 차례 합참의장한테 조치를 취하도록 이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파를 하지 않은 합참의장, 당시 국방부 장관은 정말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이 간접적인 살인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안함 폭침을 갖다가 막을 수 있는데 막지 않은 이런 문제는 이 대한민국의 이 국기에 관한 문제입니다. 얼마나 군 지휘부가 썩어 빠졌으면 이딴 행동을 하겠습니까? 정말 이명박 정부 우파 정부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창피한 이런 안보 대응. 지금 감옥에 가 있죠? 나는 그 이명박 대통령 감옥에 간 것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크게 안타까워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국민 절대다수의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으로 된 이후에 제대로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면서 대한민국의 자유애국 진영을 대변해왔나 라고 말하면 결코 이명박 대통령 그런 짓 하지 않았어요. 광우병 수입, 미국산 수입산 사태가 벌어지자 이러한 가짜 선동 뉴스에 대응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기는커녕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운동권 가인 아침 이슬을 불러오고 눈물을 흘렸다? 정말 한심한 작자입니다. 그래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거예요. 이명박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사후에라도 이걸 알았으면은 바로 국정조사위원회, 정부 차원의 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알고도 좀 이명박 대통령 입 닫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도대체 뭐 하자는 짓거리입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우리 해군 장병이 초기 업무 중에 그냥 야밤에 말이죠. 그냥 기습 공격을 당해서 수장이 되었는데 뭐 천안함 용사하고 추모하면 다입니까? 지금 이 문건이 안 나왔어요. 이 문건은 바로 이 천안함 함장이었던 이분이 이 문건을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서 지금 알려진 겁니다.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입니다. 이분이 이 문건을 구했는데 이걸 이제 와서 공개를 한 겁니다. 왜 이렇게 늦게 공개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에 대한 국기 차원에서 철저히 조사해서 이들의 이적행위에 대해서, 여러분 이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제2차 연평해전도 마찬가지예요. 사전에 북한의 공격 징후를 갖다가 신호정보를 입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묵살해가지고 벌어진 일 아닙니까? 참수리호 사건 아시죠? 2차 연평해전. 비슷한 겁니다, 이게. 사전에 수중 침투의 공격 정보를 입수하고도 이를 묵살한 이런 작자들이 국방장관하고 합참의장하고 있으니 지금 대한민국이 이따 이 꼴입니다. 도대체 별 네 개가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똥별이지. 정말 지금 그 양반은 국정조사 받고 활복 자살해야 됩니다. 이런 작자들이 군 지휘부에 앉아가지고 골프나 치고 술이나 처마시면서 대한민국 국가안보가 웬 말입니까? 이름 석자를 다 공개해가지고 조상 대대로 이완용 역적같이 말이죠. 국민에게 이러한 안보 위기 방치행위에 대해서 규탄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 기사를 접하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어도 이명박 정부에서는 쉬쉬쉬하고 지금 천안함 사건 터진 지 21년, 11년 지나가지고 이제 와서 실은 그 당시에 천안함 사건 당시에 이러한 수중침투 공격 정보를 인지했다는 사실이 지금 11년 지나서 지금 밝혀진 거 아닙니까? 그동안에 쉬쉬쉬해온 이명박 정부부터 시작해서 역대 정부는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겁니다. 뒤늦게 말해서 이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이 이 문건을 공개함으로써 이제 만천하에 알려지고 역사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결국은 밝혀집니다. 쉬쉬쉬 해도 결국은 밝혀지는 게 21세기에 바로 대한민국의 정치문화, 군사, 안보 문화죠. 쉬쉬쉬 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 며칠 전에 군 정보당국은 수중침투 정보를 입수했고 이 사실을 군 지휘부에게, 군 지휘부는 뭐냐? 이것도 국방부 장관하고 합참의장이죠. 즉각 보고를 해줬으나 이 국방지휘부가 이를 갖다 묵살시켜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욱 한심한 사실은 당시 국군 기무사령관이 여러 차례 합참의장한테 후속 예하부대에 전파하고 경계태세 대비를 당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계속 묵인했다는 사실이죠. 이 문제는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 뭐 이 문재인 정부가 북한 눈치 보느라고 이런 조사위원회 못하겠죠. 국회에서라도 이제 국힘당 대표도 뽑고 그랬으니 이제 국회에서 강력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항의하는 성명도 하고 국회 차원에서 진상조사를 위한 국정조사를 실시하기 바랍니다. 철저히 규명해서 역사에 알리고 책임질 사람은 당연히 책임져야겠죠. 관련 이분들은 나중에 돌아가시걸랑 천안함 폭침 때 희생당한, 초계 근무 중에 희생당한 천안함 장병들 그 가족들한테 정말 역사에 남는 이러한 사죄와 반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게 지금 뭐 도대체 나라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를 정도예요. 그리고 이명박 정부 이러한 사실을 알았음에도 쉬쉬쉬하고 지금 이 문건이 공개돼서 11년 만에 이러한 사실을 알았는데 그 당시 이명박 정부가 이걸 모를 리가 없죠. 모르고도 말이죠. 쉬쉬쉬 하고 비밀에 붙인 이유도 낱낱이 공개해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어떤 정책 판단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국가안보와 관련되는 우리 군의 또 국민의 생명과 관련되는 이러한 안보 문제를 묵살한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역적으로 우리가 이름을 크게 올려서 그 자식들이 창피해서 자기 아버지 얼굴을 갖다가 이름을 되아리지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신 차리고 제2, 제3의 이런 작자들이 대한민국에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약간 좀 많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6.25 남침전쟁을 앞두고 지금 현재 제가 화요일날 그 장사리, 여러분 장사리라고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김완용 상륙작전을 경상북도 영덕에서 이 장사에서 상륙작전을 벌였습니다. 9월 14일 밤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이 장사리 전투 현장을 다녀왔고, 또 그 전에 우리 6.25 남침전쟁에서 가장 큰 최대의 격전지인 경상북도 칠곡군 가산리에 있는 바로 다부동 전승기념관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요 문제는 별도로 제가 내일쯤에서 이 다부동 전적지하고 장사리 전투에 대해서는 6.25 남침전쟁을 앞두고 우리가 기획으로 좀 마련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방 출장 때문에 지금 3일 동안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다음 주 6.25 전까지 6.25 최대 격전지 문제를 다루면서 과거를, 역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미래를 갖다 다져가는 시간으로 가져보겠습니다. 자, 유동열의 안보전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 정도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